지난번 우리 낫모양 했습니다. 낫모양 꼬블랑 쭉 각 뾰족, 꼬블랑 쭉 각 뾰족입니다. 했지요? 꼬블랑 쭉 각 뾰족. 근데 오늘은 변형의 낫모양을 보겠습니다. 변형의 낫모양. 낫, 낫은 낫인데 이 낫하고는 조금 다르지요. 낫에. 그래서 변형이라고 했습니다. 변형. 낫모양의 변형입니다. 낫이 여기에 보세요. 활같이 이렇게 많이 굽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가 있고요. 이렇게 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낫모양이 각으라. 낫모양 각, 각을 합니다. 보겠습니다. 자, 꼬블랑 쭉 가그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꼬블랑 쭉 가그라. 이거를 많이 하세요. 한 번 더요. 꼬블랑 쭉 가그라. 보겠습니다. 꼬블랑, 꼬블랑 쭉 사십오 도 가그라. 뾰족입니다. 꼬블랑 쭉 가그라. 낫모양 사십오 도로 꺾어가지고 여기서 사십오 도에서 삐쳐줍니다. 끝이 뾰족하게 삐쳐줍니다. 그 다음에 낫자루보다도 칼날이 깁니다. 낫자루보다 칼날이 깁니다. 그래서 각을 합니다. 꼬블랑 쭉 가그라. 이거를 많이 하세요. 가그라. 그러면 보겠습니다. 어, 가그라, 꼬부랑 쭉 가그라입니다. 보겠습니다. 꼬부랑 쭉 가그라. 많이 가세요. 이것이 사십오 도로 꺾어줘야 됩니다. 한 번 더. 꼬부랑 쭉 가그라. 많이 가세요. 이 낫자루보다 훨씬 긴 것이 좋습니다. 가그라. 그 다음에 쌍기역. 쌍기역은 두 개입니다. 여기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그러니까 첫째 가그라, 두 번째 가그라. 이것도 쌍둥이니까 조금 사이좋게 붙도록 그렇게 하세요. 앞에 거가 조금 작고 뒤가 큽니다. 꼬블랑쭉 가그라, 뒤에 거 꼬블랑쭉 가그라, 이렇게 하세요. 앞에가 조금 적습니다. 꼬블랑쭉 가그라, 뒤에 꼬블랑쭉 가그라.
어, 쌍둥이입니다. 쌍기역. 그 다음에 꼬부랑 쭉 가그라에 요거가 위에 없는 겁니다. 자루가 없는 거. 그러니까 여기 시옷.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가그라입니다. 가그라만 있습니다. 가그라. 꼬부랑 가그라. 요거는 이렇게 약간 둥글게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가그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가그라. 가그라. 길게. 가그라. 가그라 길게. 근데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합니다만도 가그라 이렇게 뾰족한 것도 있고 뭉뚱한 것도 있습니다. 뭉뚱. 어, 예를 들면 사람, 요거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더 가그라. 그 다음에 어깨에 쌍기역, 가그라, 가그라. 위에 거 없는 겁니다. 위에 거. 위에 거 없는 것이 쌍시옷입니다. 쌍시옷. 가그라, 가그라, 쌍시옷. 쌍시옷은 자루가 없는 겁니다. 요거는 밑에, 밑에 모음이 오면 요렇게 됩니다. 수. 밑에 올 때는 많이 이거 벌려줍니다. 많이. 많이. 밑에 올 때는 많이 벌려주도록. 그 다음에 낫모양의 변형. 낫모양의 변형. 낫모양. 한 번 더. 가그라, 낫모양, 지읒, 지읒. 이것도 옆에 올 때하고 옆에 올 때는 이렇게 되고요. 밑에 올 때는 옆으로 더 벌어집니다. 밑에 올 때는 옆으로 벌어지고 위에 올 때는 조금 더 벌어집니다. 순서는 이거 먼저 쓰고 이거 두 번째. 그렇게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쌍지읒. 이것도 쌍지읒입니다. 가그라. 가그라. 이것도 두 개니까 좀 날씬하게 써야 됩니다. 날씬하게 보세요.
날씬하게 그렇게 하세요. 쌍지읒. 쌍지읒입니다. 쌍시옷하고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그라의 마지막 음, 치읒 한 번 더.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거 하나 있습니다. 가그라 키읔. 이것도 가그라 키읔, 가그라 키읔. 요거는 요거 먼저 쓰고 여기 나중에 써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그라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꼬블랑 쭉 가그라 하고 뒤에는 뭉뚱 하세요. 꼬블랑 쭉 가그라 뭉뚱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 낫모양의 변형 재밌습니까? 예, 한 번 더 꼬블랑 쭉 가그라 뭉뚱. 여기 이제 우리 기역, 쌍기역, 시옷, 쌍시옷, 지읒, 쌍지읒, 치읒, 키읔. 여러분 수고했습니다.